라이트룸 클래식 사십 강 하겠습니다. 방사형 그라디언트 도구 부분입니다. 어, 지금 이제 단축키를 처음부터 이제 계속 펼쳐 놓는 부분은 이 단축키를 억지로 외우려고 그러면 잘 외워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어, 계속 이제 옆에 두고 이제 사용하면서 어, 계속 단축키를 이제 사용을 해야 되고, 또 이 이제 교재를 보고 강의를 들으면서 계속 처음부터 이렇게 한번 보는 겁니다. T 이렇게 쭉 보면은 계속 반복해서 보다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숙달이 되어집니다. 브러쉬는 K다. 어, 그 다음에 선형 그라디언트는 M이다. 어, 그리고 이제 방사형 그라디언트 지금 하는 부분은 Shift M이다. 이렇게 보면서 계속 반복해서 이제 이렇게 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외울 수가 있겠습니다. 이 방사형이라는 뜻 자체는 이제 원의 중심에서 밖으로 이렇게 퍼져나간다는 이제 부분입니다. 어, 실제 이제 붓을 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면은 이렇게 이제 표시가 나는 부분들이 이렇게 방사형으로 사용하면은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데, 이제 이 우리가 그 선형 그라디언트는 아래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모서리에서 이제 바깥쪽에서 들어오는 부분들이고, 방사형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어, 근데 포토샵에는 이 부분이 같이 있습니다. 이제 그라디에이션, 어, 그라데이션 안에서 이제 다섯 가지 툴로 이렇게 갖추어져 있는데, 어, 이 방, 라이트룸 클래식에서는 선형과 방사형을 어, 별도로 이렇게 분리되어 나누어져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을 잘 사용하면은 어, 붓보다는 훨씬 더 자연스럽게 이제 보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지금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클릭하고 들어가도 되는데, 이제 빠르게 하는 방법은 어, Shift M을 하면은 이 방사형 그라디언트가 나타납니다. 자, 요렇게 하고, 그럼 이 현재 이 도구에 방사형 그라디언트 있으니까 나비 있는 이 부분을 밝게 하고 어, 가쪽을 조금 어둡게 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요 부분을 지금 이제 밝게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요런 식으로 모양을 크게 작게 만들 수가 있고, 어, 지금 이렇게 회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만들어 두고, 이제 이 조정도 안쪽을 이렇게 조정할 수 있고, 바깥쪽을 크기를 내가 돌리고 얼마든지 조정이 이제 가능해집니다. 자, 여기서 중앙 부분을 나비 있는 부분을 이렇게 밝게 하겠습니다. 그럼 반대로 이제 바깥쪽을 어둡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스크를 다시 하나 만들고 어, 방사형 그레이디언트 옆으로 돌리고 자꾸 움직이고, 이번에 이 자체를 이제 반전을 시키면 지금은 안쪽에 되어 있는데 이쪽에 보면 이제 반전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반전을 체크하게 되면은 어, 지금 안쪽에 들어가 있는 부분이 이제 바깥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안쪽에 되어 있는 바깥쪽으로 빠지니까 바깥쪽은 어둡게, 어, 그래서 연결 부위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이 되어집니다. 어, 그래서 방사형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하는 거다 하는 부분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사진의 경우에 요 중앙 부분을 조금 더 이렇게 붉게 화이트 밸런스를 조금 높이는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색수차 제거, 프로필 교정, 변환해서 자동. 지금 이제 이 선이 조금 애매하게 가려지니까 여기서는 지금 맞추어 주지는 못합니다. 어, 그럼 이제 크롭 툴에 들어가서 어, 조금 있으니까 맞아졌습니다. 어, 요렇게 어, 요런 방법으로 회전해서 맞추겠습니다. 어, 클릭하고 조금 더 하겠습니다. 지금 수평선이 정확하게 지금 좀 잘 안 보이니까, 그리고 왼쪽이 무거우니까, 어, 왼쪽이 무거우니까 좀 선이 삐뚤하게 보이는, 시각적으로 이쪽이 무거우니까 이제 사실 사진은 이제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 어, 왼쪽이 지금 어두운 색이 짙으니까 바른데도 사진이 왼쪽으로 약간 기운 듯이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자동하고 어, 조금 전체 영역에서 어두운 영역을 조금 이제 전체 이 어두운 영역 이렇게 들어가는 이 영역만 조금 더 어둡게 좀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부분을 이제 해가 떨어지는 모습이니까 이 부분을 좀 붉게 이제 처리를 하고자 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선형 그라디언트를 위에서 아래에서 옆에서 되니까 요 부분만 하는 거는 이제 붓을 해야 되는데, 붓을 가면은 이제 조금 이렇게 연결을 하는 부위가 매끄럽지 못하고 이제 정확하지는 못하니까, 어, 여기서 어, Shift M이 어, 방사형 그라디언트입니다. Shift M.
이제 방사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어, 가쪽은 이렇게 보면 이제 패드의 모양이 되는 거고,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을 이제 결정을 하는 겁니다. 이 정도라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서 어, 색온도를 조금 강하게 줘보겠습니다. 자, 이런 느낌으로. 어, 그러면 내가 원하는 이 부분에만 이렇게 이제 색을 줄 수 있으니까 어, 붓을과 하나면 이 경계를 다 자연스럽게 조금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주고 마스크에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용자 쪽이 너무 많으면은 어, 방사형에서는 슬라이드를 자동으로 재설정, 패드 부분, 그 다음에 이제 방사형 제로에서 어, 보면서 어느 정도 단계. 어, 그래서 포토샵에 조금 하신 분들은 불투명도가 있습니다. 불투명도를 해서 조절을 하는데 이 라이트룸 클래식의 불투명도와 비슷하게 요렇게 어, 여기서 색온도 이렇게 빼도 되고, 주고 나서 이 슬라이드 이제 하나만 줬을 때는 이거 빼면 되는데, 이제 다른 여러 가지를 동시에 주었을 때는 어, 요 부분들을 이제 같이 사용을 좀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조금 주면서도 조금 이 부분은 이제 그 태양이 떠오르는 부분이니까 조금 그 부분은 빛이 올라오는 부분이니까 좀 밝게 내가 만들겠다. 이제 이렇게 보정하는 방법으로 진행되면은 어, 지금 이제 라이트룸 클래식에서도 색을 공부하고 나면은 어떤 보정이든지 다 할 수가 있는 그런 단계에 어, 들어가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라이트룸 클래식 맨 처음 설명할 때 어, 비파괴 프로그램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차피 로우를 가지고 하면서 어, 실제는 그 사진 그 위에다 작업을 하고 있지만 어, 다른 어떤 그 우리가 포토샵이나 레이어 비슷하게 그 원본 자체는 파괴되지 않으니까 어, 가장 그 포토샵에서는 이제 보정을 해서 들어오면은 실제 하다 보면 여러 단계로 좀 많이 보정을 지나치게 하면 깨어짐 현상이 보이는데, 이 포토샵에서는 조, 라이트룸 클래식에서는 조금 과하게 보정하더라도 그 느낌 자체가 선해도나 이런 거는 그대로 어, 유지됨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방사형 그라디언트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